네, 정사각형을 붙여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정사각형을 붙여서. 자, 전체에 보면 벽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야. 그럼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여서 그런 거죠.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다 똑같은 거니까 가로의 길이랑도 딱 떨어져야 돼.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랑도 이렇게 딱 떨어져야 돼. 근데 가로하고 세로가 지금 같은 걸 정사각형이 되는 거니까 아, 동시에 나눠 떨어뜨려야 돼. 그럼 동시에 나눠 떨어뜨리는 거니까 어떻게 했어요? 공약수 이렇게 되죠. 공약수. 그 중에서 가능한 한 큰 사진을 붙이고 싶다 그러니까 이 한 변의 길이가 공약수가 되는데 가장 큰 걸 고르겠으니까 최대 공약수야. 그럼 이 한 변의 길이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죠. 최대 공약수. 그럼 최대 공약수, 최대 공약수. 최대 공약수. 그럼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한다 그러면 이제 어, 십팔 곱하기 십 이렇게 되시죠. 니은자는 어, 여러분이 익숙하니까 웬만하면 하지 않도록 하겠어요. 음. 연습을 안 하더라. 소인수 분해 해야 돼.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요거는 이제 구 곱하기 이가 되나? 어, 구 곱하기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이가, 이가 여기 한 번, 여기 한 번이니까 이의 제곱. 그 다음에 요거는 삼의 제곱 이렇게 되고, 어, 곱하기 오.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. 사 곱하기 삼이잖아. 이것도 사 곱하기 삼이죠. 그럼 십육이니까 이의 네 제곱에다가 곱하기 얼마가 된가? 삼의 제곱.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죠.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 거는, 최대 공약수 하는 거는 보통 G라고 쓰는데, 자, 겹치는 요 소인수가 요 이하고 이가 그냥 겹치잖아. 그 중에 작은 거 쓰는 거야, 작은 거. 자, 같으면은 이제 그냥 그 쓰시면 되겠죠. 자, 요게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최대 공약수, 최대 공약수. 자, 요거 이제 푸는 방법 잘 모르는 학생들 많은데 좀 설, 소개를 좀 해주면, 최대 공약수를 얘를 나누는 거야, 이게. 그럼 이게 나누는 거라고. 그럼 이게 분자, 이게 분모라고 생각하면 돼. 이게 분자, 이게 분모. 그러면 이의 제곱, 이가 두 개 있고 이가 두 개 있으니까 없어지죠. 그 다음에 여기 삼이 어떻게 돼? 두 개 있고 삼이 지금 두 개 있으니까 없어지잖아. 그럼 뭐만 남냐 그러면 오가 남아. 그럼 이때 오란 얘기는 뭐냐면 이 가로 지금 백팔십 센티미터에 이 몇 장이 들어가냐 이런 얘기는 다섯 개가 들어간다는, 다섯 개. 이게 다섯 개. 가로가 요 한 변의 길이가 이게 다섯 개. 다섯 번 들어간다는 게 다섯 번. 그러면 가로에 지금 얼마가 깔리는가? 다섯 장이 깔리는가? 다섯 장. 다섯 장. 자, 그 다음에 얘가 분자, 이게 분모. 이렇게 보면 돼. 분자, 분모. 그러면 이가 지금 네 번 곱해져 있는데 지금 이가 두 번 나눠야 된가? 네 개인데 두 개를 나눠. 그럼 이의 제곱개만큼 남죠. 그 다음에 어, 삼이 두 번 있고 삼이 두 번 있으니까 다 없어지고 일이야. 그럼 요건 이제 사가 되겠죠. 사. 그럼 밑에 여기 몇 줄이 되는가? 몇 줄? 이게 네 줄이야. 네 줄. 여기 네 줄. 그럼 다섯 장씩 네 줄이 되는 거니까 어, 얘하고 얘를 곱해서 총 몇 장을 이제 붙일 수가 있는가? 어, 이십 장을 붙이시면 되겠어요. 이십 장. 자, 그리고 한 변의 길이를 x라고. 한 변의 길이를 x. 그럼 x라고 했으니까 요 한 변의 길이 요거죠, 요거. 그러면 사, 구, 삼십육이니까 x는 삼십육이란 얘기고 y는 이때 붙일 수 있는 장수가 되는 거니까 이십 장. 그럼 얘하고 얘를 더하라겠지, 그지? 그럼 최종적인 답은 오십육이라고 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